지구가 보이네. 멋지다. 여기다 큐브를 올려놔야 출구가 열릴 것 같고, 큐브가 필요하단 말이고, 인간의 포탈을 이용해서 저기로 넘어가라는 소리네. 후! 한 번 더. 큐브가 나온다. 근데 이것 때문에 큐브가 사라질 거고. 누구보다 빠르게? 좋았죠? 큐브로 내려놓으면은 이게 열릴 것 같고, 일단 포탈을 미리 쏘놓죠. 큐브를 가져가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. 넘어가는 곳이 있어요. 혹시 모르니까 큐브를 가져오겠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다 내려놓으면은 이게 생기네요. 이걸 이용해서 저쪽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예전에 큐브가 아까 그 출구 쪽이 필요했었으니까, 지금 당장 여기다 포탈을 쏜다고 될 것 같진 않고 넘어가면서 쏴야 되겠네요. 그죠? 넘어간 상태에서 됐다. 됐죠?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입니다. 던지기 안되네. 깬 건가? 응?